네, <clears throat> 저도 대선 후보 캠프에서 대변인을 했던 입장에서 보면 뭐 다 열심히 하셨다고 믿고 있습니다. 믿고 싶고요. 그런데 일부의 의견에서는 이런 게 있었습니다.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총선이 중요하다. 그러니까 대통령 선거 이기는 것도 중요하지만 국회의원 분들께서는 배지 한 번 더 다는 게 더 중요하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. 근데 어떤 얘기를 들었냐 하면 이건 저는 기자분들이랑 이런 여러분들 통해서 들은 이야기이긴 합니다만 일부, 아주 일부겠지만 일부의 의원들은 차라리 대선 지는 게 낫겠다. 왜? 윤석열이 못할 거기 때문에. 그러면 다음 총선에서 본인이 유리하다. 라는 이야기를 제가 듣긴 했습니다. 그래서 아마 그런 불신들이 깔려 있기 때문에 뭐 이런 우리 의원이 그런 거 아니야? 지금 지역에 있는 계신 분들은 그런 생각을 들 수도 있다라고 저는 판단이 되고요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저는 그러니까 뭐 악성 훌리건, 뭐 팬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우리가 역사를 뒤돌아보면 노무현 대통령 뭘로 됐나요? 노빠로 되지 않았습니까? 대통령을? 문재인 대통령은 어떻게 됐나요? 문빠가 만든 겁니다. 그러면 이재명 대표도 이른바 뭐 저는 뭐 개딸이라는 용어에 대해서는 조금 뭐 거부감이 있는 사람이긴 합니다만 그 적극적인 지지자들을 통해서 대통령 후보 된 거고 또 대통령까지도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리고 앞으로 대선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지금 우리가 민주적 절차로 뽑힌 당 대표 아닙니까? 우리가 국민의힘을 욕할 이유가 없어요. 지금 국민의힘 같은 경우는 이준석이라는 당 대표를 어쨌든 그 절차에 따라서 뽑았습니다. 근데 윤석열 대통령이 본인의 마음에 안 든다는 이유 하나로 어쨌든 뭐 이런저런 이유로 뭐 윤리위원회 회부해서 있는 대표 끌어내리지 않았습니까? 그럼 지금의 이재명 당대표도 우리의 당원들이 77.77%로 선출을 했습니다. 그럼 민주적 당대표인 대표를 대해서 왜 내려오라 마라, 누가 왜 무슨 근거로, 지금 사법 리스크? 사법 리스크가 아니라 검사 리스크예요. 검찰 리스크. 그런 이유로 당대표를 자꾸 흔든다? 그럼 당원들은 납득이 안 되는 겁니다. 그리고 또 하나, 저는 이거에 대해서 좀 말씀 안 드릴 수가 없는 게 왜 이런 분 제명 안 합니까? 지금 이른바 내가 민주당 적극 지지자이다 하면서 윤석열 찍은 사람도 있습니다. 이른바 윤파라고 하는 사람들. 이 사람들 제명 안 합니까? 저는 이거부터 선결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